최근 가장 핫한 키워드 중 하나가 바로 하이퍼리퀴드입니다. 특히 하이퍼EVM과 새롭게 부상하는 HyperLend에 대한 관심이 크게 늘고 있는데요. 이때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이 생태계로 자금을 연결해주는 핵심 인프라, 디브릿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디브릿지의 리저브 펀드 구조와 이로 인해 기대되는 DBR 토큰의 퍼포먼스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디브릿지 소개와 하이퍼리퀴드 연계. 디브릿지는 단순한 bridge가 아닙니다. 이미 multichain 유동성 layer로 자리 잡았고 하이퍼EVM과 HyperLend 같은 신흥 생태계로 진입할 때 가장 효율적인 경로를 제공합니다. 특히 최근 HyperLend와의 파트너십 발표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단순 자산 이동을 넘어 실제 DeFi 사용처와 직접 연결되는 통로가 된 것이죠. 요약하면 하이퍼리퀴드 생태계를 쓸 수 있는 가장 빠르고 안전한 길은 디브릿지다 라는 메시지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겁니다. 리저브 펀드 구조와 DBR 토큰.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 리저브 펀드 구조를 보겠습니다. 디브릿지는 플랫폼 수익을 단순히 보관하는 게 아니라 DBR 토큰을 buyback하는 데 활용합니다. 실제 리저브 펀드 대시보드를 보면 펀드 잔고가 어떻게 축적되고 있는지, 얼마만큼의 수익이 DBR 매입에 쓰이고 있는지 투명하게 공개되고 있습니다. 이 구조의 핵심은 단순해요. 사용량 증가, 수익 증가, 리저브 펀드 성장, DBR buyback 확대, 토큰 가치 상승 압력. 이 선순환 구조 덕분에 DBR은 단순 유틸리티 토큰을 넘어 플랫폼의 성장성과 직결된 자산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즉, 디브릿지의 transaction이 늘어날수록 DBR 토큰 보유자에게는 직접적인 가치가 돌아오는 거죠. multichain 확장과 실제 데이터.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체인 확장 속도입니다. Base 체인 지원, Sei 네트워크 연계, Solana 통합. 단순히 지원 발표에 그치지 않고 애널리틱스 페이지에서 보면 실제 transaction 건수, 유동성 이동량, 유저 수가 눈에 띄게 늘어나는 데이터가 확인됩니다. 특히 Solana, Base, Sei는 최근 들어 TVL 증가와 transaction이 급격히 늘고 있는 체인들이라 디브릿지가 이곳들과 연결되는 건 단순 확장이 아니라 사용량 폭증의 기회를 의미합니다. 요약, 디브릿지는 이제 토큰 옮기는 다리가 아니라 multichain 유저와 자산이 오가는 고속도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하이퍼리퀴드, HyperLend 등 차세대의 생태계 진입의 가장 빠른 관문, 리저브 펀드를 통한 DBR buyback 구조로 토큰 가치 상승 기대, Base, Sei, Solana로 확장하면서 실제 transaction과 유저 수 급성장. 이 세 가지 포인트가 맞물리면서 디브릿지는 단순 bridge를 넘어서 multichain DeFi의 필수 인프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 DBR 토큰이 보여줄 퍼포먼스, 여러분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저는 지금이 초기 성장 곡선의 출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